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이번 시간에 1066번째 시간으로 우울한 세상의 병, 우울증 심각해요 라는 제목으로 운명의 질문이 있습니다 하는 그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 시간을 시작하면서 제가 지은 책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립니다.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러한 책들에 대해서 또 이렇게 명리학이나 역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그렇게 이렇게 구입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지금 현재 코로나19 사태가 지금 현재 상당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코로나19를 예방하기 위해 또 차단하기 위해 가지고 의료계 속에서는 이게 사람들하고 만나는 대면 접촉을 굉장히 차단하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가능하면 만나지 말고 그 다음째 행사도 가능하면은 취소하고 연기해라 하는 요청을 합니다. 이게 강력한 경고입니다. 그래서 감염에 대해서 좀 이렇게 예방을 하기 위해 가지고 굉장히 좀 통제를 강화하는 그러한 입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다 아시다시피 2단계가 지금 시행 중에 있고 지금 현재 여러 방역 지침들이 진행이 되고 있지만 각 지방마다 문제는 이러한 방역 지침이 강화됨에도 불구하고 일일 확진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줄어들지 않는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확진자가 늘어나니까 이러한 문제가 굉장히 이제 좀 더 이 차차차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좀 더 심해질 가능성이 더 많아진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꼭 우리나라뿐 아니고 크리스마스라든지 그 다음 주에 연말연시라든지 이러한 좀 흥청대는 이러한 분위기 자체가 상당히 좀 이게 우리나라도 그렇지만은 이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분위기가 거의 사라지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즐겁게 흥청대고 파티하고 함께 모여서 이야기하고 흥겨웠던 그러한 광경들은 아주 우리 기억 속에 아주 먼 장면으로 이게 기억에 남아있는 그러한 형태로 아마 이게 굳어지는 것이 아니냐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겨울의 이 추위가 우리의 행동뿐 아니고 우리의 생각까지도 어찌면은 이렇게 꽁꽁 얼어버리는 이러한 문제가 되는 것 아니냐. 그건 즉 말하자면은 이 병에 대한, 이 감염병 코로나19에 대한 두려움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들이 가지는 가장 어떤 최고의 가치라는 것은 이 자유입니다. 그런데 이 자유 중에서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자유의 가치라는 것은 최고의 가치는 다른 말로 이야기하자면은 이동의 가치입니다. 이동의 자유입니다. 이동의 자유. 그 다음에 어떤 것을 내가 선택해서 내가 행동할 수 있는 선택과 행동의 자유가 이 자유라는 가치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동할 수 있는 거. 내가 내 마음대로 이쪽 지방에서 저쪽 지방으로 가고 가는 거. 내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이게 이동의 자유입니다. 그런데 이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자유라는 어떤 가치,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그 여러 의미 중에서 최고의 의미는 바로 이동의 가치입니다. 이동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형벌 중에서 가장 큰 형벌은 물론 목숨을 거두는 것이 가장 큰 형벌입니다. 그 다음째 형벌은 이동의 자유를 제한시키는 겁니다. 못 움직이도록 하는 것. 한 곳에 묶어놔버리는 것. 이게 바로 가장 큰 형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그 행동을 구속하고 이동을 구속하는 것, 이러한 것이 바로 죄에 따르는 벌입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지금 현재 우리한테 벌로 지금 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 문제가 뭐냐면은, 그래서 코로나19 사태라는 것은 결국은 모든 사람들을 가택연금 시키는 겁니다. 가택연금으로 몰아넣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다르게 표현하면은 집안에 억류시켜 놓는 겁니다. 가택연금 시키고 집안에 억류시켜 놓는 것, 이것 자체는 어떻게 보면 형벌과 동일한 겁니다. 우리가 법정에서 구속을 안 시키더라도 가석방을 해가지고 가택연금 해놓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지금 그러한 상황이 바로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건 우리나라만 겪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 겪고 있는 겁니다. 가택연금 상태입니다. 그거 뭐야? 이러한 것들이 집안에서 꼼짝도 못하게 딱 억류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다. 자, 이러한 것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 스스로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방법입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이기 때문에 이 방법을 선택을 하는 겁니다. 이 방법을 권하는 것이고 또 강제하는 것이고. 그런데 이게 지금 가택연금이라는 이 문제가 절대 가벼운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집안에 머무른다는 그 자체가 무엇보다도 그 집안에 머물고 있다는 이 사실에 따르는 파급되는 이 효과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모르고 넘어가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 친한 사람을 못 만나게 되고 말이죠. 그 바깥에 함부로 못 나가는 것, 이거 자체가 엄청난 스트레스입니다. 정신적인 긴장감을 높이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상당히 강한 정신적인 충격입니다. 특히나 노년층이나 여성분들, 좀 더 좀 예리하고 예민하고 부드럽고 이런 분들일수록 이러한 상황을 견뎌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집안에 꼭꼭 묶어 놓는 거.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정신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눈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가 자는 동안에, 눈 오는 날에 자는 동안에 이 지붕에 눈이 소복이 쌓여서 이 눈의 하중으로 인해가 지붕이 무너지는, 붕괴하는 이러한 상황으로 밀려가고 있는 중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제가 걱정하는 부분은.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인데도 제대로 인식을 못하고 있는 문제라는 겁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가. 그래서 이 노년층이나 이 그 여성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이 남성들도 중장년층의 남성들이나 여성들도 똑같습니다. 노년층만큼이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즉 말해가지고 가정에 억류됐다는 것 자체가, 제대로 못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강한 압박으로 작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기 스스로가 이러한 것들을 스트레스를 풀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그게 마음대로 뜻대로 잘 안 되는 겁니다. 문제가. 그러다 보니까 그 우리나라 사람들의 또 이 국민성이라는 그 본성 자체가 원래 이 또 좀 시끄러운 민족입니다. 우리나라 역시도 이태리 애들도 좀 시끄러운 민족이고 우리나라도 역시 반도 국가에 가지고 있는 그런 본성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우리도. 그래서 친한 사람들끼리 모이고 모이면 왁자지껄하게 떠들고 어깨동무하고 함께 즐기고 이렇게 노래 부르고 이런 것들을 그 상당히 좋아하는 민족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만큼 노래 잘하는 민족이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태리 친구들 노래 잘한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노래 훨씬 잘합니다. 그만큼 먹고 마시고 놀고 하는데 우리나라 민족성이 발휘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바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신바람이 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만큼 끼와 이 흥취에 이렇게 자기 자신을 몸을 맡기는 이런 만큼의 이 그 분위기를 타는 민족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바람이 발휘되지 못하고 바깥으로 발산되지 못하고 안으로 응축돼 버리면은 이게 심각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면으로 응축되면은 반드시 문제가 보통 문제가 아닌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래서 코로나19의 외적인 문제를 우리가 반드시 짚어야 됩니다. 이 상황에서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나라의 평균 시기에, 일반적인 시기에, 지금 코로나 시기가 아닌 일반적인 시기에서의 이 사람들의 자살률이 미국의 3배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상당히 그만큼 발산해야 될 걸 발산하지 못하면은 안으로 응축시켜버리면 사건이 된다는 겁니다. 그게 무섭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민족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강한 끼, 강한 흥치, 이런 것들이 억눌러졌을 때는 굉장히 그 극도의 주의와 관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우리가 예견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걸 놓쳐버리면은 상당히 이건 심각해집니다. 이게 바로 어디에서 오느냐 하면은 우울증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굉장히 쾌활하고 밝은 국민인데 이런 것들을 제대로 드러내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리면은 이게 극도의 우울증으로 몰려 빠져버릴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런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이것도 생각의 문제, 인식의 문제가 뭐냐 하면은 이 그 정신질환자들을 가볍든 뭐 심각하든 중증이든 뭐 경증이든 이런 걸 떠나서 이 그 가벼운 정신질환 쪽에라도 뭐 정신과에 갔다 그러면 미친년이다, 미친광이다 이렇게 낙인을 찍어버리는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왜곡입니다. 이게 정말 잘못된 생각인데 이런 잘못된 생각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뭐 물론 말한다고 고치지는 않았겠지만은 알고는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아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벼운 정신질환입니다. 우울증 같은 경우는 약을 먹어도 되고 약을 안 먹어도 될 정도의 가벼운 초기 질환은 약을 안 먹어도 됩니다. 그냥 상담하고 이야기하고 의사 선생하고 이야기만 나누더라도 그게 치료가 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혼자서 덮어놔버리면은 불가능합니다. 약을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사람들은 우울증을 자기가 우울증인 줄 모르고 있는 경우가 90%인데, 99%인데 우울증을 안다 하더라도 남들한테 미친개 소리 듣는 수가 생기니까 못 가는, 병원을 못 가는 겁니다. 문제가. 이게 바로 자기 자신의 병을 악화시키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이게 점점 더 중증으로 만들어 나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노년층의 대부분들은 지금 현재 우울증 환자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나라의 노년층의 대부분의 노년층들은, 부모님들은 다 우울증 환자의 소양을 지닌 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절대로 정상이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우울증이 나타내는 것이 뭐 자존감의 축소라든지, 아니면 식욕부진이라든지, 그 다음 뭐 숙면을 못 취하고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거라든지, 그 다음 상당히 매사에 비관적이 된다는 거. 내가 살아서 뭐 하는데 막 빨리 죽어야지, 이러한 그 이야기들 계속 나오는 이 비관적인 생각들. 그 다음 모든 일에 재미를 못 느끼고 흥미를 못 느끼는 거. 어떤 뭐 맛있는 것도 모르고 못 느끼는 이런 정도의 문제까지 가버린다는 겁니다. 정신적으로. 그래서 흥미와 관심을 잃어버리는, 세상 만사가 싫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우울증의 일반적인 증상입니다. 이런 현상들이 거의 다 합니다. 그런데도 이걸 우울증이라고 모르고 생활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가진단을 다들 합니다. 식욕부진이다. 아이고, 내가 체했는 모양이네. 예를 들자면 뭐, 예? 아이고, 내가 체했을 수 있길래 밥맛이 없고 입맛이 없는 모양이네. 소화제 먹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기 혼자서 자기 병을 진단하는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 아닌 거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어떤 그런 그 잠을 못 잔다 이러면은, 아이고, 내가 뭐 몸을 적게 움직이고 뭐 행동을 조금씩 뭐 운동을 해야 되고 운동을 못 해가 그런가 보다. 혼자서 판단을 다 하는 겁니다. 그게 아니다는 겁니다. 정신적인 문제라는 겁니다. 우울증의 문제라는 겁니다. 이건 정신적인 질환입니다. 이게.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 그 중장년층에서의 남성들 같은 경우도 위축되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점점 더 이제는 그 싫어지는, 세상 사는 게 싫어지는 겁니다. 충격을 극복한다는 의지보다는 충격이 오면은 아이고 막 알아서 해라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스스로가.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냐는 겁니다. 어떤 의지를 가져서 내가 이러한 어려움을 내가 이겨내야 되겠다는 의지가 안 살아나고 그 충격이 아이고 잡아먹어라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문제가. 이렇게 되면은 그게 바로 다른 게 아니고 자살로 간다는 겁니다. 문제가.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 사는 게 이거 완전 재미도 없고 이건 감옥이지 이게 사는 거가 이게 사는 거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울증이라는 것 자체가. 그래서 이 우울증이라는 것은 온 세상을 다 이게 회색빛으로 감아버립니다. 도배를 다 해버립니다. 회색 도배지로. 그거와 똑같은 겁니다. 우중충하게 재미나는 구석이 하나도 없는 이런 삶을 사는 걸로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거 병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가기 전에 빨리 치료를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손 붙잡고 빨리 가야 된다는 겁니다.
방치하지 말고, 그래서 이러한 우울한 세상을 이겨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몸을 움직이십시오. 나가셔가지고 혼자서 산책하는 거는 아무 통제하지 않습니다. 어울려가지고 왁자왁자 하면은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개인들이 운동하시거나 산책하시거나 몸을 움직여서 한 30분, 1시간, 2시간 걷다가 돌아오십시오. 그러면은 몸도 피곤하고 잠도 잘 주무시고 운동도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걸 하시라는 겁니다. 그냥 묶여있지 말라는 겁니다. 가택연금 상태에 빠져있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노력들을 꾸준히 하셔야 되는 겁니다. 꾸준히 노력을 해야 된다 하는 점을 잊어버리지 마시고, 두 번째, 우리 모두가 다 가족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가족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애정도 필요하고 사랑도 나눠야 되는 겁니다. 이런 상황일수록. 그래서 고립되었다는 생각을 하지 않도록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지 않도록 항상 따뜻하게 이렇게 두드려 줄 필요가 있는 겁니다. 등이라도 두드려주고 어깨라도 두드려주고 손이라도 만져줄 필요가 있는 이 시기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특히 노년층 분들, 부모님들 계시는 분, 노년층 분들, 그 다음에 여성분들 가장 취약합니다. 이러한 정신적인 문제에서는. 그래서 이런 분들에 대한 배려와 사랑, 애정을 표시해야 되는 겁니다. 이런 시기가, 이게 코로나 시기에 가장 위험한 후폭풍입니다. 이게 지금 동반되고 있는 중입니다. 후폭풍이라고 하면 나중에 오는 거지만 이건 제가 말 실수했는데 같이 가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만큼 보다도 더, 코로나가 끝나더라도 이 상황은 더 전개되어 나갈 만큼 아주 위험한 상황이라는 걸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꼭 여러분들이 주변의 가족들을 잘 챙겨주시면은 참 고맙겠다 하는 생각에서 이번 시간 우울증이 이게 왜 위험한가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울한 세상에 우울한 병에 걸리지 않도록 우리 모두 다가 같이 격려하고 같이 힘내도록 애를 쓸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